제가 뽑은 2024년 스포츠 선글라스 결산 1등 모델은 러닝 하시는 분들, 자전거 타시는 분들 다 통틀어서 가장 많은 관심과 문의를 받았던 모델이고요. 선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남자면서 얼굴이 작지 않고 도수 클립을 사용해야 된다. 이 세 가지 조건에 해당되는 분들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경쟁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2024년을 마무리하면서 한 해 동안 가장 많이 판매되고 인기가 많았던 스포츠 선글라스에 대한 내용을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올 한 해는 러닝을 하거나 러닝에 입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러닝용 선글라스에 대한 문의가 많았었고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분야가 자전거다 보니까 오늘 말씀드리는 이 선글라스 모델들은 러닝용과 자전거용 선글라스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뽑은 2024년 스포츠 선글라스 결산 1등 모델은 100%의 하이퍼크래프트입니다. 러닝 하시는 분들, 자전거 타시는 분들 다 통틀어서 가장 많은 관심과 문의를 받았던 모델이고요. 100%의 디자인 DNA를 잘 느낄 수 있으면서 렌즈를 감싸는 테두리가 없는 frameless 형태이기 때문에 20g 초반에 아주 가벼운 무게로 착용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러닝이나 자전거뿐만 아니라 등산이나 골프, 테니스 같은 이런 스포츠에서도 착용하기 좋고요. 하이퍼크래프트와 하이퍼크래프트 SQ 그리고 하이퍼크래프트 X 스몰 이렇게 세 가지 모델로 나뉘니까요. 본인 얼굴에 맞는 사이즈를 기준으로 선택하셔도 되고, 하이퍼크래프트와 SQ는 사이즈가 크게 다르지 않아서 디자인 취향으로 선택하셔도 되는 이런 다양한 선택이 가능하다는 점도 좋겠습니다. 시력이 안 좋은 분들은 서드 파티에서 생산하는 도수 클립을 이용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신경 써야 될 부분은 하이퍼크래프트가 가벼운 컨셉의 모델이다 보니까 머리를 단단하게 잡아주는 그런 그립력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력이 많이 안 좋아서 도수 렌즈가 두꺼운 분들은 도수 클립의 무게가 증가해서 무게 중심이 앞쪽으로 쏠리게 되고, 그러면 선글라스 전체가 흘러내릴 수도 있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2024년 스포츠 선글라스 결산 2등 모델은 100%의 스피드크래프트입니다. 이 모델을 의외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스피드크래프트는 100%에서 출시한 가장 첫 모델이고요. 그래서 당연히 출시된 지가 조금 오래됐죠. 그리고 그동안 워낙 많은 분들이 착용하셨던 모델이기도 해서 이제는 자전거 선글라스계의 완전 고인물 아니면 화석 같은 모델이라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직도 이 스피드크래프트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100%의 모델들 중에서 가장 다양한 컬러가 출시됐었고요. 그만큼 선택의 폭이 넓죠. 그리고 큰 렌즈 사이즈와 더불어서 프레임의 폭도 넓은 편입니다.
프레임의 폭이 넓다는 거는 얼굴이 큰 분들도 착용하기 좋다는 게 되니까 얼굴 크기가 보통인 분들부터 큰 경우까지 다 커버할 수 있어서 그만큼 많은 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모델이 됩니다. 저희가 현장에서 상담을 해보면 100%의 선글라스에 대해서 인터넷으로만 정보를 찾아보고 오신 남자분들 상당수가 S2나 S3를 추천받고 그 모델을 생각하고 오셨는데, 실제로 착용해보면 S2, S3는 프레임 폭이 넓지 않아서 스피드크래프트로 선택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리고 스피드크래프트는 렌즈의 상단부를 프레임이 잡고 있는 하프 프레임의 형태를 하고 있는데요. 이런 형태는 그립력이 좋습니다. 그래서 과격한 움직임이 많은 스포츠에서도 좋고, 자전거 타시는 분들 중에서는 MTB 타시는 분들에게도 좋고요. 땀이 많거나 해서 선글라스가 잘 흘러내리는 분들에게도 좋습니다. 그리고 그립력이 좋다는 거는 도수 클립을 장착했을 때 무게중심이 앞쪽으로 쏠리지 않게 다리에서 잡아주는 그 힘이 좋다는 뜻이기도 해서 스피드크래프트는 도수 클립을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지금도 1순위로 추천드리는 모델입니다. 스포츠 활동을 오랫동안 하셨던 분들은 본인에게 잘 맞는 장비를 찾기 위해서 장비에 대한 투자를 조금 하게 되죠. 다양한 장비를 사고 팔고 하면서 본인에게 잘 맞거나 본인 취향에 맞는 그런 장비들로 채워나가게 되는데, 특정 스포츠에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은 그런 경험이 없다 보니까 가능하면 내가 살려는 그 제품이 속한 카테고리에서 기준이 되는 그런 제품을 선택하는 게 좋은 것 같고요. 남자면서 얼굴이 작지 않고 도수 클립을 사용해야 된다. 이 세 가지 조건에 해당되는 분들은 일단 100%의 스피드크래프트를 그 기준으로 잡으시면 크게 실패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리고 3등은 디스트릭트 비전의 준야 레이서입니다. 앞에서 소개해드린 스피드크래프트랑 하이퍼크래프트는 러닝이나 자전거에서 다 사용할 수 있는 모델인데, 준야 레이서는 자전거에서는 착용하기 불편한 모델이고요. 러닝이나 테니스, 골프, 등산할 때 이런 스포츠를 하실 때 좋은 모델입니다. 디스트릭트 비전의 준야 레이서는 판매량으로만 따지면 3등을 할 수 없는 모델인데요. 그동안 제가 받았던 문의나 소비자분들의 관심을 봤을 때 3등 정도는 되겠다 싶어서 랭킹에 올렸습니다. 이 준야 레이서에 대해서는 지난 영상에서 많이 설명을 드렸었는데, 미국 브랜드면서 일본에서 생산하기 때문에 소재가 좋고 완성도가 아주 뛰어나고 가볍고 착용감이 좋다는 이런 점이 디스트릭트 비전 준야 레이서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앞에서 보신 100% 모델들의 디자인 특징은 각을 많이 사용한다는 거죠. 그런데 이런 디자인이 부담스러운 분들은 디스트릭트 비전의 디자인이 조금 더 무난하고 일반적인 느낌으로 받아들여질 것 같고요. 준야 레이서는 자전거 타시는 분들에게는 안 맞지만 자전거를 제외한 다른 스포츠를 하시는 경우에는 wishlist에 넣어 놓을 만한 좋은 모델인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언급된 모델들은 거의 다 제가 리뷰했던 영상들이 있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1, 2, 3등의 순위에는 들지 못했지만 추천드리기 좋은 모델들을 정리해보면 아웃오브의 램스와 피우마, 그리고 살리체의 22번 모델이 있습니다. 아웃오브의 램스는 렌즈가 프레임을 다 덮고 있는 깔끔한 디자인이면서 독일 자이스의 렌즈를 사용해서 착용했을 때 시야감이 경쾌하다는 이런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얼굴이 큰 분들에게도 잘 맞다는 점도 좋고 무게와 착용감도 다 좋은 모델입니다. 그리고 아웃오브의 피우마는 램스보다는 사이즈가 조금 더 작은데 변색도 되고 편광도 되는 렌즈를 사용한다는 점이랑 무게가 약 17g 정도로 상당히 가볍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램스와 피우마 둘 다 좋은 제품들인데 이 모델들이 랭킹에서 빠진 이유가 도수 클립 사용이 아쉽다는 점이랑 그리고 제품 공급이 불안정해서 재고가 빠지는 경우가 많아서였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살리체의 22번 모델은 온라인상에서는 큰 주목을 받지 못했던 것 같은데요. 이 모델이 가지고 있는 큰 특징이 있습니다. 패키지의 렌즈 구성이 변색 렌즈와 미러 렌즈 이렇게 두 장이 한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변색 렌즈와 미러 렌즈를 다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프레임의 폭이 제법 넓기 때문에 얼굴이 큰 남자분들에게 아주 잘 맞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도수 클립이 필요한 경우에는 순정 상태로는 도수 클립을 장착할 수 없고 코받침을 튜닝해서 도수 클립을 사용할 수 있다는 이 부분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올해 출시된 모델들 중에서 예상보다 관심을 받지 못한 부진한 성적을 기록한 모델들도 있었는데요. 특히 100%의 신모델들이 그랬습니다. 100%에서 새로 출시한 에어로크래프트, 슬렌데일, 코빈 이 세 모델이 있었는데 아쉽지만 이 모델들은 큰 관심을 끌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024년 스포츠 선글라스 결산 영상을 마쳤습니다. 어떤 제품을 구입하시던지 중요한 거는 그 스포츠를 순수하게 즐기는 마음이겠죠. 그리고 함께 운동하시는 분들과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즐거움도 중요한 것 같고요. 다가오는 새해에도 하시는 운동에서 항상 즐거움을 가득 느끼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끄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저는 2025년 새해에 더 좋은 모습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경쟁이였습니다.